일본의 2차 대전 패망일, 중국의 해방기념일에 단행된 홍콩 시대의 센카쿠열도 상륙은 중일 갈등의 본격 도화선이 됐습니다. 센카쿠에 꽂힌 중국의 오성 홍기는 두 나라의 민족주의를 더욱 자극했습니다.
我做咗少少嘅成績，亦都初步登咗島，但係咧，我哋仲未成功，仲未勝利。希望咧就呢個喚起華人咧，就真係要關注呢件事。咁啊，特別中國政府咧就。
일본도 곧바로 반격했습니다. 우익 인사들이 이 섬을 찾아 일장기를 꽂았습니다. 이에는 이, 눈에는 눈식의 기세싸움이 시작된 것입니다.
4日前にですね、ここはまた中国人によって不法上陸がございました。そういったことへの対抗ではございませんけども、我々もしっかりと領土の確認をさせていただきたいと。
5개의 섬과 3개의 암초로 구성된 6.32평방킬로미터의 센카쿠열도, 중국명 댜오위다오. 중국, 타이완, 일본 오키나와의 중간 지역에 있지만 거리상으론 타이완에 가장 가깝습니다. 1895년 청일전쟁 이후 일본에 넘어갔고, 일본의 2차 대전 패전으로 미국이 지배하다가 1972년 오키나와의 행정권을 일본에 돌려주면서 다시 일본령이 됐습니다.
For me to say that I regard highly sounds rather
그런데 올해 초 이시하라 신타로 전 도쿄도지사가 이 섬을 매입하겠다고 나서면서 격랑이 일기 시작했고, 민주당 정부까지 나서면서 외교 문제로 비화됐습니다.
cannot accept Mr. Stance.
平穏かつ安定的な維持・管理を図ることを目的として、今回、これは所有者がお売りになりたいという意向もあり、保有することになったというのみであります。
중국으로선 어쩌면 단순한 매매 행위일 수 있는 이 조치에 침묵할 경우 일본의 영유권 주장을 인정하는 셈이 될 수밖에 없어 반발은 당연한 수순이었습니다.
日方对钓鱼岛采取的任何单方面举措都是非法和无效的，中方坚决反对。
그리고 중일 수교 40주년이 증오의 40년으로 바뀔 만큼 반일 감정이 폭발했습니다. 일본 대사관 등 외교 공관은 물론 일본 상점과 일본산 차량이 공격받고 파손됐으며, 일본 차의 판매량이 절반 가까이 떨어질 정도로 여파는 아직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더욱 큰 문제는 이런 대결 국면이 무력으로 치닫고 있다는 점입니다. 센카쿠 인근 바다에 중국의 해양 감시선에 이어 중국 군함까지 대거 투입됐고, 최근에는 공중 충돌 위기까지 조성되고 있습니다. 지난 13일부터 중국 국가해양국 소속 비행기가 잇따라 센카쿠 상공을 비행했으며, 이에 대해 일본 자위대의 전투기가 즉각 대응 출격했습니다.
そうするとですね、これを口実としてですね、中国がじゃあ我々も軍用機を出すよ、海軍を出すよというようにこうなってくると、ますます軋轢につながる可能性があって非常に危険ですね。
새로 출범한 일본 아베 정부는 센카쿠에 대한 공무원 파견을 보류하는 등 선거 전보다는 조금은 유연한 입장을 내놓고 있습니다.
今すぐに例えば首脳会談ができるとか訪中できるという状況ではありませんが、まずは粘り強くですね、中国との対話は続けながらですね、今おっしゃるように日中関係をですね、良好な関係に改善をしていきたいと思っております。
그러나 일본의 우경화가 경제적, 사회적 쇠락에 기반하고 있다는 점, 돌발적인 무력 충돌의 위험성, 또한 급성장한 국력을 무기로 해양 강국을 선언한 중국의 강경한 태도 등은 모두 긴장을 높일 수 있는 변수들입니다. 남중국해도 역시 1년 내내 충돌과 긴장의 연속이었습니다. 이곳에서는 중국의 일방적 행보가 베트남과 필리핀 등 주변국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동중국해가 역사 문제의 충돌이라면 남중국해는 해양자원 쟁탈전 성격이 더 강합니다. 중국은 필리핀과는 스카보로섬, 황옌다오에서, 베트남과는 시샤군도, 난샤군도에서 다툼을 벌이고 있는데 서로 영유권을 주장하는 경계가 이렇게 크게 차이가 납니다. 지난 7월 시샤, 난샤, 중샤 군도를 묶은 산샤시의 출범은 주변국 입장에선 선전포고나 다름없었습니다.
设立地级三沙市是党中央、国务院从维护国家主权和安全、加强南海资源保护与开发的全局出发，做出的一项英明的决策。
중국은 특히 이곳에 사단급의 병력을 주둔시킬 예정이어서 더욱 긴장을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중국의 속마음이 고스란히 드러난 새 전자여권. 남중국해의 80%를 중국의 영해로 규정한 지도를 여권에 인쇄해 넣음으로써 관련국들의 강한 반발을 사고 있습니다.
We have filed a protest and we have told them that this is a violation of the declaration on the conduct of parties in the South China Sea.
남중국해에서 잇따라 실시되고 있는 각국의 군사훈련은 이 지역의 긴장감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국은 특히 섬 탈환을 가상한 상륙훈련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센카쿠열도 댜오위다오에서의 충돌에 대비하고 있음을 감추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영유권 분쟁과 관련해 주목할 점은 아시아로의 귀환을 천명한 미국의 새로운 국방 정책입니다.
We will be strengthening our presence in the Asia Pacific, and budget reductions will not come at the expense of that critical region.
미국은 중국의 경고와 비난에도 불구하고 센카쿠열도 역시 미일 방위조약의 대상에 포함된다고 거듭 확인하고 있습니다. 중국으로선 이 또한 미국의 전략 변화와 일본의 이해가 맞물린 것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美国亚太再平衡战略的实施和部署，需要利用日本。从这个意义上来说，日本希望通过美日联盟进一步的强化美日同盟。那么它主要的一个方式途径就是利用钓鱼岛问题。
결국 중국은 미국의 이른바 아시아 귀환을 중국 포위 전략의 연장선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현재 중미 간의 갈등을 어느 수준으로 보느냐, 전문가마다 견해가 조금씩 다릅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미국, 중국 어느 일방도 결코 소리할 수 없는 우리의 정치적, 경제적 동반자라는 사실입니다. 더구나 일본이 독도에 대한 야욕을 노골화하고 있는 상황을 볼 때 중국, 일본, 미국이 개입돼 있는 남중국해, 동중국해의 격랑은 언제든 우리에게도 밀려올 수 있다는 게 전문가들의 진단입니다. 식민주의의 잔재, 21세기 새로운 패권 다툼이 불러오고 있는 갈등과 충돌. 아시아의 바다는 더욱 뜨거워지고 있습니다.